젊은 층에서도 담석 환자들이 좀 발생한다는 기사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 아마도 어, 서구화된 식사, 식사생활하고 비만 인구의 증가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요즘은 배달 문화도 많이 발생되었고 야식 문화도 발생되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음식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담석도 가족력이 있습니다.
아.
어, 삼십 대, 사십 대 이제 왔는 어, 담석 환자들인데 아버지 어머니는 어떻더노 물어보면 십중 팔구는 아버지 어머니도 수술 받았습니다.
십중 팔구.
<laughs> 둘 분 중에 한 분은.
음.
어.
네.
그 가족들 중에 유심히 관찰해 보면 그, 음, 모든 분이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이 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천적인 요인, 집안에서의 식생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식탁 메뉴를 좀 어떻게 잘 바꿀 수 있을까요, 교수님?
음, 식탁 메뉴보다는 어, 식생활 습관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규칙적이고 어, 균형 잡힌 식생활을 하는 것을 권합니다.
네.
어, 담낭이 계속 하루 세 번 정도 활동하는 사람하고 어, 이틀에 아니면 하루에 한 번 활동하는 사람하고 담즙 정체에 같은 비율의 조성이 틀려져도 담석이 생길 확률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균형 잡힌 식생활, 그리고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지방질이나 콜레스테롤 많은 식품들은 만성병에도 좋지 않습니다. 에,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셔도 되고요. 비만한 사람은 칼로리를 좀 조절하는 걸 권하고 식물성 섬유가 많은 식품을 많이 섭취하는 것을 권합니다. 자극성 있는 향료나 음료는 좀 자제하시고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어, 운동하시는 게 <laughs> 담석증 환자에게 도움되는 식생활이거나 생활 습관으로 생각합니다.
네.